통장에 잔고가 몇백만 원이 없는 사람도 되게 많답니다. 그리고 팔십오 퍼센트가, 국민의 팔십오 퍼센트가 통장에 잔고가 천만 원이 안 된다고 하네요. 그 말인즉슨 국민의 십오 퍼센트 정도만 통장에 잔고가 좀 여유가 있는 편이다 라고 보면 맞겠습니다. 그리고 통장의 잔고가 우리네 삶의 자신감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. 의외로 보면 일 인 가구들이 돈이 별로 없답니다. 혼자 살면 혼자 벌어서 자기한테만 쓰면 되니까 좀 쓸 데도 적고 돈을 더 모을 여력이 더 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돈을 모으는 사람들이 잘 없다라고 얘기하네요. 그런 거 보면 돈 모으는 활동들이 절대 쉬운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뭐 일억을 모아야 된다, 오천만 원을 모아야 된다, 삼천만 원을 모아야 된다, 뭐 말들은 되게 많이 하는데 이 천만 원이든 삼천이든 오천이든 일억이든 돈을 모으는 행위 자체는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이 남성들이 돈을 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술 안 마셔야 되고요, 담배 안 피워야 되고요, 친구 안 만나야 되고, 노름하면 안 되고, 뭐 여러 가지의 활동들을 좀 절제할 수 있어야, 그래야 최대한 이 돈을 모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철없이 까불어대고 술 마시는 거 좋아하고 뭐 사람들 어울려 다니며 되게 좋은 사람이다, 어, 되게 호탕하다, 되게, 어, 사람 좋다, 이런 얘기 들으면 돈 모으는 거하고는 거의 거리 없이, 예, 상관없게 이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. 그렇게 되게 멋있고 대단하고 사람 좋아하는 사람이다 라는 얘기 들으면 그 사람의 통장 잔고는요, 꽈당이다라는 겁니다. 통장에 몇백만 원도 없어서 허덕이는 사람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. 참 희한한 게 보면요, 이 돈 없는 인간들이 애완동물 키우고 생각 없이 씀씀이 막 키우며 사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. 앞으로는요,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? 최대한 절약하며 살아야 됩니다. 앞으로의 삶을 잘 유지하려면, 이 노년에 거지처럼 안 살려면 저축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. 근데 꼭 영끌한 놈들이, 이 투기한 놈들이 뭐라고 얘기하냐? 현금이 휴지조각 된다라는 개소리를 합니다. 현금이 어떻게 휴지조각이 됩니까? 돈을 계속 모으는데. 돈을 모으면 저축 계속하면 돈이 늘어납니다. 이자가 쌓이는 거죠. 이 원금에 이자가 계속 쌓이면서 돈이 불어납니다. 물론 불어나는 속도가 저축, 그러니까 예금이나 적금은 다른 방법보다는 돈이 불어나는 속도가 많이 더딜 수는 있어요. 근데 이 점이 뭡니까? 마이너스 나지 않는다라는 거. 이 손실 보지 않는다라는 거. 그게 되게 큰 장점이죠. 주식하면요, 삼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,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죠. 근데 이 반대로 손실도 그만큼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일억 집어넣어놨는데 삼천만 원, 오천만 원으로 반토막이 날 수도 있고 삼분의 일 토막이 날 수도 있는 게 주식이죠. 원금 보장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. 그걸 알고 주식을 하는 건데 왜 주식을 사람들이 하겠습니까? 왜?
아, 예금 넣어가지고 수익률 이 퍼센트 삼 퍼센트, 이자 이 퍼센트 삼 퍼센트, 거기다가 세금까지 내고 하니까 이 불어나는 게 눈에 안 보이니까 아니 못하겠다 싶은 거죠. 그러니까 예금 적금 안 하고 뭐합니까? 주식하죠. 근데 주식해가지고 돈 버는 사람들이 몇이나 됩니까? 주식 투자한 사람들의 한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가 돈을 못 벌어요. 그리고 나머지 한 오 퍼센트 중에서도 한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가야 그래야 돈을 제법 번다라고 얘기하죠. 이런 걸 볼 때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며 살아야 되겠습니까? 우직하게, 좀 아둔해 보여도 우직하게 돈을 모아간다, 돈을 불려간다 라고 생각하는 게 제일 좋겠다라는 겁니다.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야 그래야 삶이 안전해지는 것 같습니다. 살아남기 위해서는 내 자신을 변화시켜야 됩니다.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? 이 마음을 다 잡고 일하고 정말로 성실하게 살아가고 온갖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기꺼이 받아들이겠다라는 자세, 마음가짐이 중요하죠. 삶의 무게를 온전히 내 힘으로, 내 몸으로 전부 다 받아들이겠다라는 각오를 하고 살면, 그러면 삶이 괜찮아질 수 있죠. 우직하게 견디다 보면 어느 날 나아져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. 그게 삶의 지혜이고 현실이더라는 겁니다. 돈을 모았다고, 내가 돈을 일억을 모았어, 그런다고 해가지고 주변에 자랑하면요, 사기꾼만 꼬이죠. 돈을 모아도 돈 모았다는 얘기를 남에게 하면 안 되는 세상입니다. 왜냐? 그렇게 돈 모았다라고 얘기하면, 그래? 그러면 나 돈 좀 빌려줘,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다반사더라는 겁니다. 오죽하면 어떤 다큐에서 후원금을 많이 받아서 돈이 좀 들어왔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나쁜 놈들이 그 집을 찾아가서 그 일가족을 에게 나쁜 짓을 했던 그런 이야기도 있죠. 그런 거 보면 참 무섭습니다. 사람이 무섭죠, 사람이. 그것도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가장 나쁜 무서운 적이 돼서 해코지를 할 수 있는 게 지금의 시대더라는 겁니다. 참 무서운 세상입니다. 앞으로 우리가 안전하게 살아가려면, 성실하고 착실하게 살아가려면 더욱더 돈을 중시해야 된다라는 거, 저축하고 절약하며 살아야 된다라는 거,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성실하게 열심히 우직하게 일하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빚이 없고 사기당하지 않고 나이 육십 대까지 일하면 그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라고요. 우리가 월급쟁이 이백, 삼백 받아가지고 언제 돈 모으고 언제 집 사고 언제 차 사냐라고 비아냥거리는 인간들이 많은데, 그런 얘기하는 놈들 치고 제대로 열심히 일하는 놈들 없고 대부분 다 사기꾼들이죠. 일억을 벌 수 있다, 월 천만 원 번다, 월 이천만 원 번다 이렇게 얘기하는 놈들도 있고요. 어떤 미친 년은 자기 이름을 월천이라고 갖다 붙인 년도 있습니다.
얼마나 돈에 천박하게 돈 벌겠다라고 하는 그 생각이 묻어나와 있으면 이름을 그렇게까지 짓냐라는 겁니다. 그냥 막장이죠, 막장. 온 사방에 돌아다니면서 강의시장에 불려다니면서 강의도 완전, 완전 많이 받으면서 까불고 다니겠죠. 근데 그런 이들이 이 세상을 혼탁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젊은 친구들에게 쉽게 돈 벌 수 있다라는 그런 탐욕을, 욕심을 부추기고 있죠. 그런 이들이 무수히 많은 사람들을 영끌족 만들고 빚투족 만들어서 이 경제 위기의 시대에 몰락하게 만듭니다. 그런 걸 보면 참 세상이 무섭다라는 걸 느끼기도 하고, 나의 중심이, 나의 신념이, 나의 생각이 바로 서야 되는구나라는 생각도 더더욱 더 하게 됩니다. 내가 모르는 분야에서 내가 돈을 벌 수 있습니까? 그건 거의 불가능한 얘기입니다. 가능하지 않은 얘기입니다. 그리고 내가 모르는 분야에서 돈을 벌었다. 그건 행운이 아니라 재앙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. 못 모르고 주식시장에서 천만 원 집어넣었는데 그게 오천만 원 됐어요. 다섯 배 늘었잖아요. 그러면 그걸로 안 끝납니다. 반드시 그 다음에 일억을 집어넣고 이억을 집어넣어서 오억을 만들고 십억을 만들 욕심을 풉니다. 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? 그 다음에 생각처럼 안 되죠. 계속 우여곡절을 겪고 원금이 까먹고 반대매매 당하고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을 겪다가, 아, 주식은 안 될 것 같아. 주식보다 좀 더 이 변동폭이 큰 코인으로 해서 돈을 더 벌어야겠다. 이러면서 코인에 돈 집어넣어놓고 헛짓거리 하다가 나중엔요, 이 빚에 이자 내고 원금 못 내가지고 허덕이고 이 신용불량자 되고 인생 말아먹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는 겁니다. 살아가는 삶을 쉽게 생각하는 이들이 되게 많이 당합니다. 또 이런 얘기하며 부정적으로 얘기한다고 긍정적인 면만 보라고 얘기하는 놈들도 있는데, 그 놈들도 다 사기꾼. 사기꾼들이 말하는 언어가 있습니다. 함부로 그런 놈들의 말에 놀아나지 말고 내 통장에 잔고를 늘릴 수 있게끔 부지런히 신경 쓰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